안녕하세요. 오늘은 상품 사진 촬영 대행 서비스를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약 과정부터 살펴볼까요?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간단한 온라인 예약 시스템이 있지만 원하는 시간대가 즉시 반영되지 않아 약간의 대기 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촬영 당일 스튜디오 환경입니다. 조명 세팅과 배경 선택이 다양하며 제품별 최적의 촬영 환경을 제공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세밀한 촬영 서비스에서는 촬영 각도 조절과 제품의 질감 표현에 뛰어난 전문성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의외로 일 인 촬영 시 사진 촬영에 시간이 다소 소요되는 점은 아쉽습니다.
후반 작업에서는 색감 보정과 배경 정리가 매우 깔끔하고 자연스러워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다만 고난도 편집 요청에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니 예산 계획에 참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물 전달 방식도 다양한 파일 포맷과 고해상도 옵션을 지원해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종합적으로 가격 대비 전문성과 서비스 퀄리티가 균형 잡힌 상품 사진 촬영 대행 서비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꼼꼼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